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영상 업로드 할 때 오 개 국어 자막 만들기 함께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자막 어디에서 보고 보는지는 알고 계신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제가 예전에 올렸던 건데요. 이 동영상에 보면요. 여기 설정 있죠? 이 설정을 누르면 여기 자막이 있어요. 여기 다섯 개라고 되어 있죠. 이거를 보면 자, 사용 안함, 영어, 일본어, 중국어, 한국어, 또 한국어 자동 생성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한국어 자동 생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유튜브를 올렸을 때 누구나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 구글에서 자동적으로 어, 나오는 목소리를 인식해가지고 에이아이가 자동 자막을 생성해 주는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죠. 이게 구글이라는 회사 자체가 우리나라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나라 발음이랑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다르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좀 많이 좀 정확도가 떨어지는 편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 한국어가 하나 더 있죠. 이거는 제가 자막 파일을 따로 업로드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자막 파일이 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만든 한국어고요. 여기 중국어, 일본어, 영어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한국어를 누르면 보시면 자, 한번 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밑에 자막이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나요? 이 자막은 제가 올린 거가 되는 거죠. 자, 다른 걸로 한번 볼게요. 자, 일본어. 일본어 자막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중국어, 중국어 자막도 나오죠. 이런 자막을 어떻게 쉽게 만드느냐, 우리는 쉽게 하는 거를 하려고 하니까 한번 저와 같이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터넷에서 VREW를 검색해 주세요. 이 VREW를 한국어로 검색하면은 전혀 다른 사이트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영어로 꼭 V R E W, VREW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자, VREW에 들어가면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이 VREW는 아쉽게도 모바일에서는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어, 꼭 피씨로만 작업을 한번 해주셔야 하는 번거로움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니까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VREW 여기서 무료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무료 다운로드를 하고 나면 자, 이렇게 영상 편집이 굉장히 쉬워진다고 합니다. 이 VREW는 영상 속에 있는 음성, 나의 목소리, 들어가져 있는 목소리를 추출해서 음성 인식을 한다고 해요. 이 VREW가 어, 우리나라 회사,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회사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 우리나라 말을 좀 더 자연스럽게 번역을 하겠죠. 그리고 영상 편집을 여기서 간단하게 컷 편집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자막 자막에 뭐 이렇게 색깔도 넣을 수 있고요. 근데 우리는 가장 쉬운 거 할 거잖아요. 일단 가장 쉬운 걸로 하겠습니다. 자, VREW를 일단 설정하시, 그 다운로드를 받으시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VREW 아이콘이 생성이 돼요. 자, 이거 한번 같이 들어가 볼게요. 자, VREW가 열리고 있어요. 어, 프로젝트 파일이 열리고 있습니다. 라고 떠 있죠. 자, 여기에다가 일단 제 여기 우리 동영상 만들었던 파일들 있죠? 이 중에 하나를 제가 넣어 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제 채널에서 자막이 안 올라와져 있는 걸 해야 되니까 아주 아주 쉽게 썸네일 만드는 방법, 썸네일 만들기. 자, 이거를 이대로 그냥 끌고 옵니다. 자, 끌고 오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 그대로 이렇게 끌고 오면 위쪽은 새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거니까 우리는 새로운 걸 하니까 위쪽에다 놓는 거예요. 밑에다 놓으면은 이미 열려있는 영상에 추가로 붙여넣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위쪽에다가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한국어로 녹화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한국어를 선택해주고 확인을 합니다. 그 음성 분석이 시작되고 있어요. 저처럼 이렇게 파일을 끌어와도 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여기서 새 영상 파일로 시작하기 있죠? 이걸로 시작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에서 음, 그 파일을 찾아가지고 열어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음성이 저절로 이제 분석을 할 거예요. 에이아이가 분석을 하고 그 분석한 거대로 자막이 쫙 생길 겁니다. 잠시 기다려 볼게요. 자, 분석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여기 보이시나요? 이번 영상은 그리고 썸네일을 만드는 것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사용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 이렇게 쭈르륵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옆에 이 타임라인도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타임, 내 시간에 이 자막이 잘 맞춰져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됐다. 근데 이게 백 퍼센트 완벽하지는 않아요. 만약에 이 자막 생성되는 게 조금이라도 더 완벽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목소리를 크고 또박또박 발음을 해주시면 더 정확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우리는 일단은 지금 뭐 자막이 백 퍼센트 완벽해야 된다? 이건 조금 내려놓고 갈게요. 일단 그냥 이렇게 하시고요. 이거를 오-, 업로드하는 거, 이게 익숙해지는 게 먼저거든요. 아직 제 채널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지 않잖아요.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지금은 계속 계속 이 내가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하는 게 익숙해지는 게 먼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자막을 생성을 하는 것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막 생성을 했으면 이제 저장을 해야 되죠. 왼쪽 위에 보면 파일이 있습니다. 자, 파일을 누르고요. 자, 여기 쭈루룩 가다 보면 다른 형식으로 내보내기가 있죠. 여기에 이 화살표를 눌러볼게요. 자, 자막 파일로 내보내기를 합니다.
기본적으로 자막 파일은 에스알티로 자막이 나가거든요. 자, 기본 자막으로 해서 선택된 언어 없습니다. 우리는 한국어로 처음에 선택했죠. 그대로 내보내기를 합니다. 자, 내보내기를 하면 어디로 내보내질 건가가 이제 나오죠. 내가 원하는 파일 위치를 설정을 하고요. 지금 이게 그냥 숫자로 돼 있으니까 잘 모르잖아요. 내가 뭘 했는지. 그럼 여기다가 한번 이름을 입력합니다. 자, 썸네일 만들기라고 입력을 하고 저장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에스알티로 내보내기가 됐고요. 에스알티는 자막 파일 이름이에요. 자, 자막 파일은 영상 위에만 어, 업로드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없을 때 자막 파일만 여는 거는 불가능하니까 그건 알고 계시고요. 자, 썸네일 만들기라는 자막 파일이 생겼어요. 여기까지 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걸 영상에 입혀야 되잖아요. 그럼 어디에서 입힐까? 자, 제 채널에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여기 채널 맞춤 설정 또는 아니면 이 동영상 관리를 누르셔도 돼요. 둘 다 어떤 걸로 들어가셔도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지니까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 보시면 밑에 왼쪽에 쭈르륵 내려가다 보면 자막이라는 곳 있죠? 이 자막을 누릅니다. 자, 자막을 누르면 여기 보시, 보이시나요? 언어에 일, 일, 육, 일, 일 이렇게 써 있죠. 이 일이라는 거는 제가 자막을 따로 업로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유튜브가 자동으로 생성되는 자막, 영어 자막, 서, 그 자동으로 번역해 주는 것, 그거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육이라고 써 있죠. 이 육이라고 써 있는 거 보시면 한국어, 한국어를 제가 업로드한 거죠. 크리에이터가 게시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중국어, 일본어, 영어, 베트남어, 러시아어 이렇게 여러 가지 언어를 선택을 해서 제가 따로 게시를 했다고 여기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우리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이 지금 제가 썸네일 만드는 방법을 했잖아요. 이 동영상에 자막을 만들었어요. 자, 이걸 누르고요. 여기 보시면 이미 예전에 했던 영상이기 때문에 자동 번역이 게시가 돼 있을 거예요. 만약에 처음에 영상을 만, 업로드하는 시점에서 하시면 이게 이렇게 게시되어 있지 않고 추가하기라고 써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건 예전에 올려놨던 거기 때문에 게시됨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걸 한번, 자, 여기 세 번 점점점 세 개 누르고 삭제를 누릅니다. 그러면 기본 언어가 삭제가 돼요. 자, 자막이 삭제됐죠? 그럼 자막 추가하라고 나오죠? 이때 저희가 추가를 합니다. 지금 만들어진 파일 찾아야겠죠? VREW로 만들어진 파일. 이 타이밍을 꼭 포함을 하셔야 자막과 나의 목소리 들어가는 게 일치하게 됩니다. 자, 타이밍 포함으로 해서 계속.
그 다음 자, 여기 썸네일 만들기 자막 있었죠? 이걸 눌러서 열기를 합니다. 자, 자동으로 자막이 쫙 입혀졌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타임라인에 맞춰서 자막이 딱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게시, 오른쪽 위에 게시. 게시를 누르면 지금 한국어 영상이 하나 자막이 생성이 됐습니다. 그럼 우리 다른 나라 말도 해봐야 되겠죠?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언어 추가를 눌러줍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 뭐가 있겠죠? 영어가 있겠죠. 일단 가장 기본적인 영어를 찾아서 클릭. 그리고 또 언어 뭐가 있죠? 어, 우리 옆에 나라, 자, 중국어, 일본어 해야겠죠? 자, 일본어 하고 또 그 다음 중국어, 중국어 들어갔습니다. 그럼 요즘에 다문화 국가가 우리나라도 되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관련된 언어들을 할 건데, 어, 러시아 사람들도 많이 저희 나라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나라들 있죠. 그 나라의 언어를 하시면 돼요. 여기 저는 러시아어를 하나 추가할 거고요. 여기에 보면 이건 내가 이 나라 언어를 몰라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에 독일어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거 그냥 추가해야 되잖아요. 지금 아직 자막이 번역이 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가 올린 자막이 있을 때만 가능한 겁니다. 내가 한글 자막을 일, 하나 올렸죠? 그 다음 추가, 여기에서 자동 번역. 그러면 내가 올린 그 자막을 베이스로 해서 번역이 돼요. 이렇게 영어로 아주 순식간에 번역이 되었습니다. 게시, 또 다시 여기에서 추가, 번역, 게시. 그 다음 또 추가, 번역, 게시. 다시 추가, 번역, 게시. 그 다음 추가, 번역, 게시. 굉장히 쉽죠? 이렇게 하면 지금 순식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개 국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이렇게 자막까지 생성을 했는데 그 다음에 제목하고 설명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막, 이 제목하고 설명으로 사람들이 검색을 하다가 나의 노-, 영상이 노출될 수 있잖아요. 자, 여기 보면 게시됨, 작성 크리에이터라고 눌러져 있죠. 여기 제목 및 설명에 한국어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뭐냐면 내가 올려놨던 제목과 내가 올려놨던 설명이에요. 이거를 그대로 구글 번역 있죠? 구글 번역을 켜놓고 옮기시면 돼요. 일단 우리가 한국어에서 옮길 거잖아요. 자, 어, 동영상 제목이랑 제목을 자, 이렇게 제목하고 설명글을 복사를 했습니다. 이거 그대로 영어로 바로 이렇게 번역이 됐죠? 이거 그대로 이제 붙여넣기를 한 복사, 붙여넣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복사했습니다. 그 다음 이거 우리 뒤로 가기 누른 다음, 자, 영어였죠? 영어에 추가, 추가에 붙여넣기. 그 다음 맨 위에 줄은 제목이었죠? 이거는 위로 옮기겠습니다. 자, 게시. 그러면 이렇게 영어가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 내가 한 게 뭐였죠? 독일어, 러시아어, 중국어, 일본어. 똑같이 여기서 독일어. 어, 자, 잘못 눌렀네요. 한국어에서, 자, 여기서 보면 굉장히 나, 많은 나라 언어가 있어요. 여기에서 독일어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습니다. 독일어. 바로 이렇게 번역이 되었죠. 이런 식으로 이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봐볼게요. 이 영상에 들어가 보면, 자, 설정 눌렀습니다. 자막이 여섯 개 생성됐죠. 제가 뭘 자꾸 잘못 누르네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자, 설정을 누르면 자막이 여섯 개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한국어 나오고 있고요. 중국어로 바꾸면 중국어로 나오고, 다시 영어로 바꾸면 영어로 나옵니다. 자, 이 제목, 이 내용은 지금 한국어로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여기에서 제목 및 설명을 영어로 눌-, 넣-, 넣어놓고 다른 나라 말도 넣어놨잖아요. 이게 영어권 국가에서 볼 때는 영어로 게시가 돼서 보이겠죠. 독일어권 국가에서는 이제 제목이 독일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고, 그래서 해외에서도 우리 영상에, 어, 유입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VREW를 이용해서 자막을 여러 나라의 자막을 입력하는 거, 업로드하는 방법과 구글 번역을 이용해서 제목 및 설명을 바꿔서 다시 추가 입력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셨나요? 자, 한번 잘 따라해 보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질문 남겨주세요.